오늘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옅은 황사도 나타나겠습니다. 이 황사의 영향으로 미세먼지도 약간 나쁨 단계 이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낮부터 늦은 오후 사이에는 강원 남부와 충북 북동, 남부 내륙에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특히 이 지역의 산간 지역에서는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으니까요. 피해 없도록 시설물과 농작물 관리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중부지방에서는 오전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진도 해역은 오늘 오전에 바람과 파도 모두 높아지겠는데요. 오늘 오후부터는 물결이 점차 낮아지면서 내일과 모레에는 물결이 낮게 일겠습니다. 현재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지만 대부분 지역에서 옅은 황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주도 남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고요. 낮부터 늦은 오후 사이에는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해안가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 일부 내륙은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 안개가 다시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서해안과 남해안에는 낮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그 밖의 지역에도 약간 강하게 부는 곳이 있으니까요. 시설물 관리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이 29도, 전주, 대구도 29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약간 낮겠습니다. 오늘 모든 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진 동해상에는 물결이 최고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 날씨 보겠습니다.